안녕하세요. 민음사 해외문학팀 편집자 박혜진입니다.
안녕하세요. 인문교양팀 이한솔입니다.
지난 시월 팔일 드디어 노벨문학상 수상자가 발표됐는데요. 바로 미국의 시인 루이즈 글릭이 수상자로 선정됐죠. 근데 사실 저희 해외문학팀에서도 음? 띠용 <laughs> 했던 작가였는데요. 아마 많은 분들에게 생소한 이름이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은 저희 민음사에서 세계시인선을 담당 편집하고 있는 이한솔 편집자를 모시고 여성 시인들과 또 루이즈 글릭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발표 당일 비하인드와 저희 민음사 픽은 과연 누구였는지 함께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잘 부탁드려요. 노벨문학상이 매년 시월 초에 발표가 되잖아요. 근데 스웨덴 현지 시각으로는 오후 한 시지만 우리 시각으로는 항상 저녁 여덟 시이기 때문에 저희는 야근을 할 수밖에 없잖아요.
음. <laughs> 맞아요.
이게, 어, 그래요, 참.
음. 저는 이번에 야근을 처음 해봤는데 작년에는 저희 팀에서는 사실 노벨문학상과 관련된 이슈가 없었다?
음. 음.
그래서 남의 일이겠거니 하고 집에 갔거든요.
음, 음.
<laughs> 네, 근데 발표했던 주에는 저희 부장님이 음, 한솔 약속 있니?
아, 그러셨어요?
라고 물어보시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아, 아, 올 게 왔구나.
음.
나도 이런 이슈에 걸려보는 날이 오는구나.
음.
그런 생각을 <laughs> 했습니다.
맞아요. 이번에는 특히 시인이 될 거라는 소문이 되게 많았잖아요.
음,
작년까지만 해도 굉장히 유력하게 언급됐던 아도니스도 있었고 앤 카슨이라던가 시인들이 많이 언급이 됐기 때문에 네, 안타깝지만 남으셨습니다.
음, 네. 네. <laughs> 즐겁게 남았어요.
네, 네.
<laughs>
그러면 여덟 시까지 기다리면서 보통 이제 어떤 일들 하셨어요?
음, 음. 전 사실 가지고 있던 그 원고가 있었는데 후보에 이제 거론이 좀 유력하게 되던 작가여서, 근데 이거 그냥 이렇게 얘기해도 되나요?
네. 음. 음.
네네네.
저희가 마거릿 애트우드 에세이를 하나 내려고 준비를 마감을 하고 있어서 만약에 시월 팔일에 마거릿 애트우드 받으면 무조건 마감을 해가지고 그 다음 주에 책이 서점에 쫙 나오게 해야겠다.
음. 아.
이 그림을 생각하니까 손은 막 이렇게 막 가고 <laughs> 이제 막 그런 상황이었어요.
아. <laughs> 아.
그래서 디자인 해주신 저희 디자이너 부장님한테 부장님 그거 이천이십 년 노벨문학상 수상 그 띠지 만들어 놔주시면 안 돼요?
어.
이렇게 했더니 부장님이 어, <laughs> 너무 그러는 것도 <laughs>
김치국. 아, 음. 진짜 철저하게 준비하셨네요. 네.
아, 네, 저는 혼자 되게 큰 꿈을 꾸고 있었어가지고 근데 참 내년을 기약하게 됐네요.
음. 음.
<laughs> 결과적으로는.
혜진 편집자님은 누구 좀 생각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어, 저는 사실 앤 카슨이라는 시인이 이제 좀 유력하지 않을까 싶었는데 글 쓰는 방식은 굉장히 전위적이고 자기 스스로도 지루한 걸 못 참는 스타일이어서 굉장히 글을 재미있고 독특한 형식으로 쓰거든요.
음, 음, 음,
그런 점이 최근에 많이 주목을 받게 되었고, 제가 재미있게 읽었던 책 중에는 남편의 아름다움이라는 책이 있는데 시 형식으로 쓰인 허구의 에세이예요.
음, 음, 음,
실제 자기의 얘기가 아니라 허구의 에세이인데 그 남자가 계속 자기를 속이고 기만하지만 그 아름다움에 매혹되어 사는 그 여자의 심정을, 너가 나를 다치게 하고 너가 나를 아프게 하지만 난 너가 다시 다가온다면 난 또 한 번 사랑에 빠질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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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왜냐면 아름다움은 확신을 주니까. 약간 이런 내용이에요.
오, 오.
좀 그걸 보면서 어, 이렇게 한번 남편의 아름다움에 <laughs> 벌벌 떨며 살아보고 싶다. <laughs> 이런 생각도 하고, 그 문장이 굉장히 독특하고 아름다워서 이제 저는 이제 앤 카슨의 매력에 빠졌더랬죠.
네. 아, 저도 앤 카슨 되게 좋아하는데 이렇게 유력하게 후보로 언급됐던 작가들 중에 올해는 좀 유난히 여성 작가들이 많이 보였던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마리즈 콩데도 여성 작가, 앤 카슨도 그렇고 또 류드밀라 울리츠카야라는 러시아 작가도 네, 되게 눈에 띄는 여성 작가였고요.
음. 울리츠카야, 러시아, 네. 이렇게 많은 작가들이 언급이 되었는데 거의 맞춘 그 언론이 없다고 할 수 있을 정도로 실제로 수상자는 되게 파격적이었잖아요.
<laughs> 음, 음. 네네.
무려 루이즈 글릭이었습니다.
음, 음.
그때 한솔 씨는 기분이 어떠셨어요? 얘기 듣고.
어, 저는 그때 그 한 십 분 전부터 한림원 거기 딱 들어가니까 문이 닫혀 있어요.
음, 음.
문이 닫혀 있는데 그 여덟 시 정각이 딱 되니까 이제 스웨덴 시간으로 오후 한 시 정각이었겠죠?
음, 음.
그 문이 이렇게 딱 열리고 어떤 남자분이 <laughs> 나오셔서 뭐라고 읽어요.
Tjugo går till den amerikanska poeten Louise Glück
웅성웅성하고 루이즈 글릭이다.
어.
för hennes omisskännliga poetiska röst.
그렇게 루이즈 글릭이다 나온 때까지가 한 이 분, 삼 분도 안 걸렸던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도 여덟 시 삼 분이 되었을 때 이제 저도 알았죠. 아, 루이즈 글릭이구나.
어.
근데 루이즈 글릭이 누구지?
맞아, 맞아.
이러고서는 <laughs> 약간 어리둥절한 상태로 있는데 한 이 분쯤 더 지나니까 이제 해외문학팀 팀장님이 문을 두드리시면서 오셔서 어, 이제 퇴근합시다 라고 <laughs>
어. 집에 가자고. <laughs> 빠른 철수, 예, 빠른 철수.
네, 빠른 철수를 했던 그런 <laughs> 기억이 나네요, 그날.
어. 네. 그 루이즈 글릭이 워낙 생소한 작가다 보니까 정말 발표 당시에도 아, 루이즈 글릭?
음, 음.
누구야? 하는 반응이 정말 많아서 기자분들도 대혼란, 출판사도 <laughs> 대혼란, 막 검색하면서 사실 여러분만 모르는 게 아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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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독자분들만 모르는 게 아니다. 이걸 정말 강조드리고 싶어요.
네. 음.
루이즈 글릭 어떤 작가인지 이제 지금부터 이제 조금씩 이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루이즈 글릭은 지금까지 노벨 문학상을 수상한 백십칠 명의 작가들 중에서 열여섯 번째 여성 작가입니다.
음. 아, 네.
여성 시인으로서는 두 번째고요.
어.
그러니까 사실 좀 센세이셔널한 일이죠.
음, 그죠.
미국에서는 꽤 오랫동안 활동했고 이름이 알려져 있고, 어, 퓰리처상도 수상한 그런 유명한 시인이라고 해요.
음.
그러니까 참 이런 걸 보면 그 저희가 모르는 그런 되게 위대한 작가들의 또 시세계가 <laughs> 얼마나 많이 있을지 좀 기대가 되기도 하는 부분인 것 같아요.
아, 맞아요. 맞아요. 가늠이 안 가네요, 정말.
네네. 제가 루이즈 글릭에 대해서 좀 찾아보고 알려진 정보들을 바탕으로 해서 이렇게 저렇게 생각도 해보고 그렇게 해봤는데요.
음. 음. 음, 음.
한마디로 정리를 하자면 그러니까 분류 불가의 시인이다.
음.
그
카테고리화 잘 안 되는 시인인가 봐요.
네, 네, 맞아요. 여성 시인으로서 페미니즘의 그런 목소리도 있고 아니면 자연을 이렇게 빗대어서 얘기하는 자연주의로서의 목소리도 있지만 그 모든 목소리를 다 가지고 있기도 하고 그것에서 다 거리를 두고 있기도 한 그런 어떤 사이에 있는 시인이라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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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예.
그러면 이렇게 어떤 주의로 설명하기는 어렵지만 또 이렇게 어떤 특징들이 있다라는 거를 조금씩 한번 짚어보면서 저희가 조금씩 그 느낌을 좀 구체화해갈 수는 있을 것 같은데요.
네, 네. 음, 음. 네. 네네.
루이즈 글릭 같은 경우에는 사실 학창 시절에는 굉장히 좀 힘든 일이 많았다고 들었어요.
음. 네, 그 찾아본 바에 의하면 루이즈 글릭이 십 대 후반과 이십 대 초반, 초중반에 걸쳐서 거식증을 앓았다고 해요.
음. 어.
그래서 이제 정신적, 신체적으로 그런 고통으로 인해서 학업을 어, 채 마치지 못했고, 그때가 사실 한 사람의 성격 같은 것이 굉장히 많이 형성되는 시기잖아요.
음.
그래서 그때 이제 사람들 사이에 이렇게 가까이 있을 수 없었던 거, 자기 몸의 고통에 굉장히 예민해질 수밖에 없었던 일, 그런 일들이 자기 안을 더 들여다보게 하는, 네, 네, 그런 내향성을 갖추게 하고 자신의 목소리를 더 이렇게 귀 기울이게 하는 그런 특성을 이제 가지고 있었던 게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음. 내향적으로, 네.
루이즈 글릭이 자기가 태어나기 전에 죽은 언니가 있었대요. 자기에게 직접적인 어떤 관계나 기억이 있는 건 아니지만 그 이렇게 가족 안에서 항상 그 언니의 존재를 의식하게 되고 그 죽은 언니의 존재가 항상 이렇게 있는 거예요.
음. 어.
그러니까 죽음이 계속 이렇게 있으면서 가까이 있는 이런 것들이 다 그 에, 에, 시에 녹아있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가까이에, 네. 더욱더, 네. 음.
그래서 제가 그 읽었던 시 중에 퓰리처상 수상한 그 와일드 아이리스 야생붓꽃 시집 안에 들어있는 시들이 저는 되게 인상이 깊었는데, 붓꽃이나 백합 같은 류의 식물들이 그 구근의 상태에 그 이렇게 보면 양파 같은 거 있잖아요.
아.
그 뿌리를 어, 마- 다 말린 상태에서 겨울에 이렇게 심어두면 그게 죽은 것 같고 겨울 동안에 여기에 뭐가 있는지 모르는데 봄이 되면 이렇게 싹이 나서 꽃이 막 피잖아요. 그거를 이제 죽음의 그걸로 알레고리화 시켜가지고 그러니까 죽어야지 다시 살 수 있는 거예요.
음.
근데 그런 얘기를 보는데 아, 이게 그 죽음을 피하는 것도 아니면서도 굉장히 죽음 <laughs> 정면으로 바, 바라보고 어두운 지하에서 겨울을 나는 게 얼마나 소름 끼치는지 알아? 근데 그걸 해야 내가 다시 살아난다는 그런, 네, 네네.
뭐 희망과 소생에 대한 이미지도
근데 그게 너무 무서운 거예요. <laughs> 그 희망과 소생까지 가는 그게 어, 너무 소름 끼치고 무섭고, 네, 진짜 죽음이구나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그, 아, 음. 그 애도라는 시도 그 내가 죽었다고 생각을 하고 관안에 있는데 친구들이 이제 나를 조문을 와서 하는 이야기들, 그리고 장례식장을 나서며 하는 이야기들을 이렇게 스케치한 거였는데 저는 그 시를 읽고 되게 살고 싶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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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맞아, 맞아.
뭔가 그 친구들 사이에 되게 그 끼고 싶고 그 대화에 들어가고 싶은 그 느낌을 불러일으키게 시를 설명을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딱 그림이 그려지는 그런 시여서 되게 이 작가의 뭔가 그런 실력이 되게 놀랐던 네, 기억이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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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음, 음,
근데 사실 루이즈 글릭 작품이 본격적으로 번역되려면 시간도 좀 필요하고 그 전에 우리가 좀 읽어볼 만한 여성 시인 작품이 있으면 소개를 받고 싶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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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네.
네.
제가 그래서 루이즈 글릭과 좀 비슷한 점이 있거나 루이즈 글릭을 연상시키는 그런 작품을 뽑아서 가지고 왔어요.
음. 음.
에밀리 브론테의 상상력에게는 제가 왜 루이즈 글릭이랑 비슷하다는 느낌을 받았냐면 에밀리 브론테에게도 그 죽음이라는 주제가 굉장히 가까웠고 그 시에 아주 많은 소재가 되었기 때문이에요.
음. 아,
그리고 아마 폭풍의 언덕의 그 정말 위대한 소설의 작가로 많이 알고 계실 텐데, 근데 브론테는 또 시인이기도 했어요.
그죠. 네.
어렸을 때 어머니가 돌아가시고 본인도 굉장히 이른 나이 삼십 대 초반에 그 병으로 죽었어요.
음.
그래서 이제 죽음이라는 거는 굉장히 가까이 있는 주제였고, 이런 죽음을 실제로 옆에서 가까이 보기도 하고 자기에게도 시시각각 다가오는 그런 거를 항상 느끼고 있으면서 그 경험에서 근데 생명력을 불러내는데, 그게 바로 자연을 통해 자기의 상상력을 사용해서 생명을 이렇게 불러일으키는 그런 예, 작품 세계를 가지고 있어요.
음. 항상, 네. 음. 음. 아까 그 백합 얘기랑 되게 비슷한 것 같아요.
오, 좀 그런 면이 있죠.
네.
네. 그 되게 쓸쓸하고, 근데 되게 자유롭고.
음. 그런 황무지 느낌과 또 되게 뭔가 이렇게 음습하고 웅장한 그런 이제 그 살 떨리는 그런 느낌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루이즈 글릭을 읽기 전에 읽어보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네. 네네, 맞아요. 네. 네네. 네.
네, 오늘 루이즈 글릭의 시집을 기다리면서 읽을 만한 작품까지 이렇게 다 만나봤는데요. 이번에 시인이 노벨문학상을 탄 게 무려 구 년 만이라고 하죠.
음.
그 덕택에 저희도 시와 이제 또 시인들에 대해서 알아보고 나니까 오늘 왠지 마음이 좀 촉촉해지는 기분이 듭니다.
음.
그동안 소설에 그리고 에세이에 많이 익숙하셨던 독자분들도 이 기회에 시를 한번 만나보시면서 또 이렇게 감상에 젖어보시는 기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한솔 편집자님도 오늘 정말 고생 많이 하셨고요. 다음에 좋은 기회에 또 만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